각오해라. 이 발톱을 먹잇감으로 삼아주마.
<clears throat>
고양이 목숨은 아홉 개. 영혼이 분열되면 사념을 공유하지.
오른쪽으로. 여기, 여기. 살짝 밑쪽. 아래쪽.
뭐가
음.
사사. 딜러 먼저. 에?
사 대 사, 이 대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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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왜 또 맞아? 됐다.
됐어, 됐어.
나이스.
돌아와야 돼.
한 번 더. 오케이.
때려.
A가 열두 시.
생일.
음. 왼쪽으로.
위쪽으로 와요. 다음 오른쪽으로. A 보시고.
넉, 넉백.
딜러 아래, 딜러 아래, 딜러 아래로. 아래.
나 살릴게. 제가, 제가 아리님 살릴게요.
음. 에너지 올리고.
고양이 목숨은 아홉 개. 영혼이 분열되면 사념을 공유하지.
오른쪽부터. 넘어가요. 이 번. 왼쪽.
머리 기준.
머리 잘 봐요. 딜러부터.
살릴게요.
응?
어.
일 번. 일, 이. 일 번에 주차해요, 일 번에. 일 번에 주차해요. 오른쪽, 안쪽. 머리 잘 봐요, 머리. 위쪽이 홀수예요, 위쪽이.
음. 징 나가요.
어, 뭐야. 반대구나.
징 나가, 징 나가.
어, 아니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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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할 수 있나, 이거?
아, 조금만 시간 있나?
아, 바깥쪽인데. 되나, 이거? 머리 잘 봐요. 넘어가요.
살릴게요. 제가 살릴게요.
음, 음.
방.
가만히 있어요. 오케이. 시너지.
한 번 이동인가?
응, 이사, 이사.
한 번에 더.
이사, 이사. 딜러야, 딜러. 디징이 열두 시. 보라색 디징.
생일딜, 그 잘 생각해.
응.
음, 다음 번, 다음 거 두 번 생일딜. 생일딜.
좁아요. 조심. 딜러 아래. 아래, 아래. 오케이. 디징 기준.
음. 기진 기준으로 넉백. 이번에 탕약 먹을 수 있으면 먹어요.
음, 아까 먹었어.
일삼 일삼.
아, 아.
음.
나랑 아까부터 만다님. 일단 이거 레이닝 캐치. A, A 기준으로 자리 잡아, A 기준으로.
A로 머리 돌려줄래요? 머리 돌려줄래요?
어.
돌려줄 수 있나? 오케이. 홀수 가까이 오세요. 짝수 멀리 가고.
근딜 줄 칠 준비.
뭘?
홀수 일로 오고. 오케이.
좀만 멀리 가.
그 다음 탱커예요.
어, 아, 아니, 그, 그,
어, 이거 왜 죽지?
그 hitbox 밟고 있어야
어, hitbox 밟아야
일단,
되는데.
돼.
무적기 써?
아, 밟아야 돼.
응.
무적기 써요?
잠깐만, 이거.
힐 되나, 이거? 나이스.
끝이야, 끝이야. 딜해봐.
마지막 잘 피해봐요. 마지막. 기백 하나 더 남았어요.
한 대만, 한 대만 맞아. 어. 요거 실, 아, 쉴드 없구나.
음.
<laughs> 한 대만 맞아봐요. 요 가운데 라인에서 왔다 갔다 하세요.
여기 뒤에 널널한데 왜?
여기에서 마지막만 피하면 돼. 응. 이러면 끝이야, 여기는.
아,
반대로. 오케이. 깼다. Good.
저거링.
나이스.
아. Good.
아쉬워. <laughs>
아니 저거 선 하고 멀리 가서 주는 거예요?
이런 거 맞아?
그러니까 처음에 근딜 두 명도 hitbox 밟고 있어야 되고 홀수조는 hitbox보다 조금 더
그건 몰랐네.
이게 그
안쪽으로.
나 이거 볼 줄 몰랐음.
선처리랑 동시에 멀리 있는 쪽 쉐어랑 가까이 있는 쪽 쉐어가 터져요. 그래서 홀수조가 hitbox 안에 있고 짝수조가 hitbox 밖에 있는 거예요.
멀리 있는 쪽이 좀 더 멀리 가서.
아, 맞아요. 짝수, 어.